엘리야는 죽고 싶었습니다. 엘리야는 죽고 싶을 만큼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온 나라가 자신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이곳저곳을 도망 다녀 본들 소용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 엘리야는 850명의 이방 선지자들과 영적 전투를 치루었습니다. 엄청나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 후 비를 요청하는 기도를 7번이나 하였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갈멜산에서 이스라엘까지 달렸다고 성경은 나와 있는데 그 거리가 22.4km쯤 됩니다. 여기서 일산의 대화나 주엽 정도까지 거리입니다. 그쪽을 그만큼 거리를 뛰었습니다. 또 브엘세바까지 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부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브엘세바까지는 여기서 한 대전이나 공주, 논산 정도의 거리입니다. 160km쯤 되는 거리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몸이 지치면 마음도 지치기 마련이죠. 마음이 지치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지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죽고 싶었습니다. 이런 본문을 읽으면 저는 많이 위로가 돼요. 야, 엘리야 같은 대단한 분도 그랬었구나. 에이, 그렇지. 다 누구나 다 똑같지. 이런 생각하면서 위로가 됩니다. 엘리야에게는 새로운 힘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거든요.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로 작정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 엘리야는 회복되게 됩니다. 죽을 만큼 지쳐 있었던 엘리야가 어떤 일 때문에 새로운 힘을 얻게 되었을까? 죽을 만큼 지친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힘이 공급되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길을 다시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야가 자는 내용으로부터 시작되었죠. 엘리야는 얼마나 지쳤는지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얼마나 잠을 잤을까요? 일어났더니 먹을 것이 머리맡에 준비되었습니다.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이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먹고 다시 누웠습니다. 엘리야는 다시 잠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으니 엘리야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랬습니다. 먹고 자면 소화가 잘 안 돼서, 저도 먹고 자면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여러분 어떠세요? 먹고 잘 주무세요? 엘리야는 위가 좋았나 보다 생각하면서 그건 좀 부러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엘리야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마가복음 6장 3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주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몸이 지치고 마음이 지쳤을 때 우리는 쉼이 필요합니다. 잘 먹고 잘 자야 합니다. 뭘 하려고 하지 말고 하던 것도 내려놓고 쉬어야 합니다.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렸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사역이 너무 힘드니까 그에게 우울증도 있었답니다. 그리고 극심한 피로 때문에 자주 자주 고통을 겪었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잠을 잤더랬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젊은 목회자들에게 조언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글로 남아 있습니다. 때때로 영적인 위로보다 하룻밤의 깊은 잠이 더 큰 은혜일 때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젊은 목사들에게 몸이 지칠 때는 기도하기 위해 애를 쓰기보다 먼저 잠을 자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들이 자는 동안에도 결코 주무시지 않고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사람에게는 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가 지쳤고 지쳤기 때문에 다 그만두고 싶었던 마음 상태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자게 만들고 또 먹게 만들고 다시 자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자다가 일어나 보았더니 천사가 있었습니다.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기 시작했습니다. 5절입니다. 그리고 다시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을 먹고 다시 자다가 깨었습니다. 깨었더니 다시 천사가 와서 어루만지며 이야기합니다. 먹으라고, 일어나서 먹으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다그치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란 놈이 뭐 그렇게 비겁하게 도망이나 다니고 날 의지하고 담대하게 나가야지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친 엘리야를 그냥 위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친 엘리야를 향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천사를 통해서 어루만지셨습니다. 적당히 좀 해라, 먹고 잤으면 됐잖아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또 잠이 필요한 것을 알고 또 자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또 먹이셨습니다. 아무 말 없이 손을 잡고 등을 두드려 주셨습니다. 그 어루만짐이 때때로 말보다 깊은 위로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할 때도 있지만 말하지 않고 그냥 저에게 스타벅스 카드를 보내거나 교보문고 교보 카드를 보내는 것도 그냥 마음이 전해집니다. 자기에게 소중한 것들을 남에게 주고 또 목사님에게 표현하면서 그냥 그것만 봐도 압니다. 제가 그것을 받아서가 아니고 그분의 마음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 바랍니다. 천사 같은 사람을 <laughs> 보내십니다. 천사는 오늘 본문에 숯불, 안 웃으려고 그랬는데 웃기네요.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을 준비했다가 주면서 자라 그러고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이렇게 천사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 힘이 생깁니다. 물론 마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뭐 주지도 않으면서 말만 계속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가 힘드냐고? 그깟 거 뭐가 힘드냐고? 이런 분들도 계세요. 저 그런 얘기도 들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럼 정말 슬퍼요. 되게 슬퍼요. 오늘도 제가 <laughs> 새벽 예배 때는 오늘 7번 설교하니까 저의 목과 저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 부탁했는데 또 돌아가셨어요. 8번 오늘 설교를 해야 해요. 그래, 장례가 이렇게 두 개가 한꺼번에 났기 때문에 아까 광고했던 것처럼 은평성모병원 갔다가 또 세브란스 갔다가 그전에는 또 오늘 제가 1월 달에 부탁받은 헌신예배 때문에 이거 마침 바로 미사리 교회 가서 헌신예배 인도하고 와야 되거든요. 목사님께서 사모님과 같이 오세요. 미사리에 맛있는 음식점이 있어요 하고 또 맛있는 거 준비해 주시고, 저는 또 좀 갔던 길에 맛있는 거 먹고 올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먹을 복이 없어서야. 그래서 오늘 8번 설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 체력 안배를 좀 잘 하고 있는데 이럴 때 뭐 그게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얼마나 슬프겠어요. 하나님은 잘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위로를 받아야 할 존재임을 알고 계십니다. 내가 추궁보다 격려를 받아야 할 존재인 것도 잘 알고 계십니다. 이사야 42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씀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꽃꽂이 우리 교회처럼 꽃꽂이 잘 돼 있는 교회가 드뭅니다. 제가 여러 교회들을 다녀봤지만 거의 작품 아닙니까? 그런데 꽃꽂이도 그렇고 뭐 사과 상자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좋은 것들이 모여 있을 때 좋지 않은 것이 있으면 그걸 걷어냅니다. 다른 것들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막 멋진 갈대들이 이렇게 있는데 상한 갈대가 있으면 꺾어버립니다. 보기 싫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안 그러신대요. 이런 말씀 들으면 가슴이 막 울컥해요. 하나님 그러시구나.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신답니다. 꺼져가는 등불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촛불이라든지. 꺼져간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탈 게 없어서 막 겨우겨우 이렇게 겨우겨우 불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꺼져갈 때 이 등불이나 촛불이 막 떨립니다. 끝까지 살아보려고 끝까지 밑에 있는 것까지 막 끌어당겨서 겨우겨우 불꽃을 유지해 보려고 애를 쓰는 거, 그럴 때는 또 끄름도 많이 있거든요. 냄새도 나고 그러니까 다 꺼버립니다, 우리는. 그런데 주님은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신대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 숨이 왔다 갔다 끊어질 듯 말 듯 할 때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주님 이제 데려가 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라고 기도 대부분 할 것 같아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숨이 막 끊어지고 막 정신이 오락가락 할 때 주님 이제 됐어요, 데려가세요 하고 그 기도 잘 안 들어주세요. 끝까지 끝까지 숨이 붙어있을 때까지 주님이 그냥 기다려 주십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러실까? 그냥 데려가시면 좋을 텐데 주님은 차마 꺼져가는 등불을 끌 만큼 그렇게 마음이 강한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님은 정말 사랑이 많으시구나. 그냥 꺼져가는 그 등불도 끄지 않으시고 상한 갈 때도 딱 꺾어버리지 아니하시는 그분이 라면 나는 그분을 사랑할 수 있겠다. 그분을 믿을 수 있겠다. 그리고 그분을 위해 내 삶을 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위로를 받아야 할 존재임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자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손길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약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 그런 손길이 되어야 할 그런 존재입니다. 상했다고 꺾어버리거나 꺼져간다고 꺼버리지 말고 어루만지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격려해 줄 줄 아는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은 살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사는 데는 떡도 필요합니다. 엘리야는 먹고 마시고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힘을 얻어서 다시 가야 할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은 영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육신의 회복을 위해서는 먹는 것도 필요하고 마시는 것도 필요하고 쉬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영혼의 회복을 위해서는 먹고 마시고 또 쉬는 것을 게을리할까요? 영혼에도 공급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쓰시기 전에 우리를 일단 쉬게 하십니다. 그리고 힘을 내게 하십니다. 그 힘 가지고 일을 하도록 하십니다. 힘도 없는 사람을 막 추궁하고 내몰지 않습니다. 주님은 기다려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성찬을 받습니다. 성찬을 통해 회복되는 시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몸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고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가야 할 길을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대부분 아십니다. 대단한 전술이나 전략도 중요합니다. 신무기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용감한 군인이고 신무기를 가진 군대라 할지라도 보급품이 끊어지면 절대로 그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성찬을 통해 우리에게 하늘의 보급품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통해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일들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무너진 마음이 새롭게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에겐, 당신에겐 아직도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쪼록 영혼의 양식, 또 영혼을 회복시키시는 이 성찬을 통해 다시 여러분에게 주어진 남아있는 길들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먹고 마시고 가라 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지쳐있는 영혼도 힘을 얻고 쉼을 얻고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이 허락하신, 주님이 하라 하신 이 성찬을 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준비되어진 학습 또 입교 세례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